처음엔 솔직히 무서웠어요. 내가 뭔가를 시작할 수 있을까? 남들만 가능한 거 아니야? 이건 실제로 수강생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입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삼십 대, 사십 대 직장인 분들이었습니다. 퇴사 생각은 있지만 막상 회사를 떠날 용기는 나지 않고, 그렇다고 이대로 계속 버티는 것도 답이 아닌 상황. 이 일 앞으로 십 년 더 할 수 있을까? 지금 퇴사하면 뭘 해야지? 내가 가진 게 뭔가 있긴 한 걸까? 그 고민 저도 잘 압니다. 저 역시 그런 불안한 시절을 겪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공통적으로 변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AI 자동 수익 시스템을 경험한 순간이죠. 한 수강생은 대기업 십이 년 차였습니다. 성과도 있었고 연봉도 나쁘지 않았지만 몸과 마음이 이미 지쳐있던 상태. 퇴사 두 글자가 머릿속을 떠나질 않았다고 해요. 그분이 처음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퇴사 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안을 드렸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 에이아이로 영상 한 개만 만들어보자. 그렇게 시작한 지 일주일, 영상 다섯 개가 채널에 올라갔고 조회수가 조금씩 붙더니 광고 수익과 제휴 클릭이 발생했습니다. 대표님, 이거 진짜 되는 거예요? 그분이 가장 먼저 한 말이었습니다. 단순히 수익이 난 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이제 뭔가 퇴사해도 살 수 있는 구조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AI 영상 자동 수익 시스템은 그냥 부업이 아닙니다. 퇴사를 결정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주는 구조입니다. 영상 주제를 분석하고 대본을 자동으로 작성하고 AI 음성으로 나레이션을 입히고 영상 컷 편집과 유튜브 업로드까지 모든 과정을 자동화한 시스템. 여러분은 하루 한 시간 그저 확인하고 클릭하고 영상을 하나씩 올리는 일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영상이 쌓이면 내가 일하지 않아도 수익이 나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퇴사를 고민 중인 지금 이 시점, 이 구조는 단순한 대안이 아니라 현실적인 백업 플랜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인으로 살면서 가장 불안한 순간은 이 일이 언제까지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성과는 늘 요구되고 몸은 점점 지쳐가고 퇴사하면 끝이라는 불안이 머리를 짓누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부업, 투자, 전업, 창업 등 여러 가지 가능성을 찾아보지만 시간과 리스크 때문에 쉽게 시작하지 못합니다. 그런 분들께 AI 자동 수익 구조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이 구조는 세 단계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일 단계로 주제 자동 선정, 온라인 플랫폼에서 지금 반응이 좋은 키워드와 사람들이 실제로 검색하는 문장을 분석해 수익성 높은 주제를 추천해줍니다. 직장인 퇴사 준비, 부업으로 가능한 유튜브, 돈 없이 시작하는 콘텐츠 비즈니스. 이처럼 퇴사 직전의 사람들, 즉 지금의 여러분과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을 정확히 타깃으로 삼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단계, 영상 자동 제작. 에이아이는 추천된 주제에 맞춰 영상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작성하고 AI 음성으로 나레이션을 입히고 완성해줍니다. 여러분은 마우스 몇 번 클릭으로 영상 한 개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얼굴을 드러내지 않아도, 목소리를 녹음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술 없이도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삼 단계 수익 구조 자동 연결. 완성된 영상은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고 영상 설명란에는 광고, 제휴 링크 혹은 상담 신청 링크가 연결됩니다. 여기서 누군가가 클릭하거나 문의를 하면 수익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한마디로 내가 일하지 않아도 수익이 들어오는 시스템. 이게 바로 퇴사 이후를 대비할 수 있는 구조의 핵심입니다. 한 수강생은 매일 저녁 한 시간씩만 투자해 영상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두 달 뒤 그 채널에서 누적 조회수는 이만을 넘었고 월 오십만 원 이상의 광고 수익과 제휴 수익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회사를 다니지만 내가 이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큰 안정감을 줍니다. 지금 퇴사하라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AI 자동화 수익 설계도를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공유해뒀습니다. 복잡한 기술 없이 하루 한 시간으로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건 단순한 부업이 아니라 여러분 인생의 다음 선택지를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퇴사란 건 감정적인 결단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구조를 먼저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 구조를 미리 만들어둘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이밍에 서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여러분 대신 주제를 분석하고 영상 대본을 만들고 음성을 넣고 편집까지 자동으로 처리해줍니다. 여러분은 그저 한 시간 그 흐름을 따라 영상 하나씩만 쌓아가면 됩니다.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퇴사를 선택할 수 있는 수익 파이프라인이 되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사용하는 AI 자동화 수익 시스템 설계도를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공유해뒀습니다. 한 달 뒤 여러분은 지금과 같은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작한 사람만이 다음 단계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한 시간이 여러분의 다음 십 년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퇴사를 선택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뀔 차례입니다.